안녕하세요. 좋은 습관입니다. 아, 넘나들기가 바쁩니다. 매혹의 창으로 왔다. 아, 국민의, 국민이 다육으로 왔다. <laughs> 아, 신세대 다육입니다. 날씨가 참 좋아요. 정말로 좋아요. 음, 또, 또 혹시 또 좋다고 가볍게 입고 나오셔서 감기 걸리면 안 되니까 또, 또 잘 여미시고 또 외출하실 때는 늘 건강에 유의하세요. 지금부터 갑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음, 하트 딜라이트. 하트 딜라이트 요 아이 참 많이 나갔어요. 요 가격대가, 가격대도 좋고, 요 아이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니, 구 센티미터 풀분이 넘쳐나니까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그죠? 하트 딜라이트 삼천 원에, 삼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핑크 스팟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이 핑크 스팟을 이두에 만 원 하던 거 조금 할인해서 팔천 원입니다. 어, 어, 당분간, 음, 새해니까 당분간 조금씩 이렇게 할인 들어갈 거예요. 음, 그렇게 이 영상 보시면 돼요. 어, 핑크 스팟을 만 원짜리를 팔천 원에 조금, 음, 할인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스크를 쓰고 촬영을 하니까, 에, 조금 목소리가 그렇더라도, 어, 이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핑크스팟 만 원짜리를 팔천 원에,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파이어필라. 아유, 고와요. 칠 센티미터 풀분이잖아요. 파이어필라. 지금 저도, 어, 농장에서 그 이런 아이들 오늘 콩분에 있는 아이들 지금 저기 해주고 왔거든요. 하엽 떼주고 왔거든요. 은근히 하엽 쳐요. 하엽 은근히 집니다. 요 아이 파이어필라를 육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요 아이 이렇게 네 개 나와서 진짜 곱죠, 여러분. 아, 이거 보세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이 아이가 지금 움츠리고 있어서 물을 안 줘서 더 그러는 거니까 물 주면은 살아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택배 때문에, 택배 때문에 물을 함부로 못 줘요. 또 물 줬다가 얼어버리면은 또 낭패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아이 파이어필라를 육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캐러라인 여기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습니다. 캐러라인, 캐라리언, 캐러라인, 캐라리언, 캐라리언 팔천 원입니다. 이 캐라리언을 팔천 원에, 캐라리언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아이도 같은 분입니다. 조그만한 분입니다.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풀분입니다. 아주, 아주 콩분에 들어가면 딱 좋을 거. 딱 칠 센티미터 이렇게 지면 딱 칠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에, 캐라리언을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 탱고 요거 하나 있습니다. 탱고 금. 요 아이 하나 있습니다. 오천 원입니다. 이 탱고금 오천 원에 하나 나와 있습니다. 요 아이 아우 곱다. 햇빛 때문에 어, 요렇게 하니까 예쁘네. 이쁘죠? 어, 이쁩니다. 아주 이쁩니다. 탱고금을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아이도 같습니다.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나란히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뭐 에일린, 에일린 두 개 나와 있습니다. 사천 원씩 나와 있습니다. 이 아이. 아, 끝동 보세요. 곱죠? 곱고 이쁘죠? 요쪽은 어떻게, 오른쪽 건 어떻게 보면 옥색 같고 요거는 조금 더 파릇파릇하고 그렇죠? 에일린 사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 아이 마디바 사천 원입니다. 예, 마디바 참 곱죠. 이 아이 프릴도 이제 이 성체 나오면 프릴이 굉장히 근사해져요. 신세대. 신세대 이 마디바는 프릴이 참 다 인정하는 거거든요. 굉장히 이 성체 나와서 대품 봤을 때 프릴이 참 좋습니다. 사천 원씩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베이비핑거 금입니다. 이 베이비핑거 금이 참 이 번식하기가 어려운가 봐요. 가격대가 만만치가 않아요. 이렇게 그, 예, 콩만한 게 십이만 원이나 한답니다. <laughs> 이 콩만한 베이비핑거가 십이만 원입니다. 이 아이 한번 보세요. 요렇게 보시면은 아, 곱기는 상당히 고와요. 이거 보세요. 참 곱습니다. 이렇게 고울 수가 없어요. 이쁘지요? 거기다 사랑스럽기까지 하죠. 그죠? 아, 참 이쁘다. 요 아이 십이만 원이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소인재, 소인재 복륜금입니다. 이 소인재 복륜금도 소인재 금하고 소인재 복륜금하고 또 다릅니다. 이렇게 곱고 이쁩니다. 아, 사랑스럽죠. 끈적끈적해도 엄청 사랑스럽습니다. 이 아이 삼만 원입니다. 소인재, 소인재 이런 금은 약간씩 이렇게 끈적끈적한 기가 있거든요. 그리고 상당히 이거 보세요. 너무너무 근사하잖아요. 곱죠. 사랑스럽죠. 그죠? 요런 아이를 이렇게 삼만 원에 소인재 복륜금을 삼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러블리 로즈. 이 러블리 로즈를 요 아이는 잔잔하게 사둡니다. 요 아이는 잔잔하게 사두고요. 요 아이는 잔잔하게 사둡니다. 요렇게 요렇게 사두고 요 아이는 큰 아이로 아주 얼큰이로 이둡니다. 육천 원씩입니다. 득템하세요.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 득템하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나나후쿠미니, 오, 나나후쿠미니 세 개 나와 있습니다. 팔천 원씩입니다. 아주 괜찮습니다. 요 아이 나나후쿠미니 세 개 나와 있습니다. 예, 나나후쿠미니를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오렌지 멀로입니다. 예, 오렌지 멀로를 만 원씩. 색감 보세요. 아주 약간 분발라져 있는 상태에서 핑크핑크해. 요 아이들 거의가 십 센티미터 풀분이에요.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담아 있습니다. 오렌지 멀로를 요 아이들 두 개를 만 원씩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러우철합니다. 러우입니다. 러우. 요, 요거 가격 없어요. 또 하긴 했는데도 또 이러네.
요 아이 올리비아입니다. 이거 올리비아 참 묶어놓으면 이쁩니다. 이제 저도 이러, 이러, 이거를 갖다가 지금 저기 이, 심어놨거든요. 화분에다 심었어요. 만 원입니다. 저는 이 올리비아 요런 거를 화분에다 딱 심어서, 저는 저도 국민이는 화분에다 심습니다. 매옥의 창만 저는 사각 풀분이 최고지, 어, 국민 다육은 다 저도 화분에다 심습니다. 화분 엄청 많습니다. 저 지금 그 빼놓은 화분이 얼마나 많, 칠 년 동안 했으면은 그 양이 대단하겠죠. 지금, 어, 창 때문에 안 쓰고 있어서 그러는 거지. 이 올리비아 요 아이 저도 이쁘게 식재해 놨습니다. 화분에다 만 원입니다. 요거 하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보면 턱시판, 이 턱시판도 참 희한하게, 이, 아주 이 수형이 참 희한하게 잡혔네. 그죠? 이쁘죠? 솔방울 같아. 솔방울, 아, 굵은 솔방울입니다. 요거 솔방울 같은 턱시판을 만 원입니다. 어이구, 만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너는 누구니? 수아바, 이거 수아부 오렌스 팔천 원. 수아부 오렌스 팔천 원입니다. 요 아이 하나 있습니다. 백분이 뽀얀합니다. 요 아이 백분이 뽀얀한 이거 이름 수아부 오렌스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백봉 외둔데 이렇게 큽니다. 얼큰입니다. 요 아이 칠천 원입니다. 제가 오늘 저기 백, 이 백봉도 큰 거하고 대품하고 작은 거하고 두 개 있는 거, 작은 거 이 잎장 다 띄워줬어요. 잎장 띄워서 그냥 잎꽂이 되면 좋고 아니면 어쩔 수 없고 하고 수형을 잡아주고 왔어요. 목대 잡아주고 왔거든요. 예, 백봉입니다. 백봉 한번 키워보세요. 요거 하나 있습니다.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이름도, 이름 이론은 처음 봤네. 르와라 엘리아, 르와라 엘리아 처음 들었어요. 저 육천 원입니다. 처음 들은 거 많아요. 르와라 엘리아 요 아이 하나 있습니다. 이거 육천 원입니다. 음, 그리고 여기 수영금 있습니다. 수영금 하나 있습니다. 칠천 원입니다. 칠천 원에 있습니다. 그 아침에 러블리 로즈님하고 통화하는데, 언니 신세대에는 왜 이렇게 모르는 이름이 새로운 게 많아. 새로운 게 아니라 옛날부터 있었던 거란다. 그랬더니 나도 촬영하면서도 어, 새로운 걸 참 많이 접한단다 그러고 통화했는데 참 많아요. 모르는 거. 요 아이는 아는 거예요. 누다. <laughs> 요 아이는 우리 다 알죠? 에, 우리 다육맘들이 다 아는 누다 오천 원입니다. 한 몸인 것 같습니다. 요 아이 요런 아이 득템하세요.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모닝듀, 아이고 이 모닝듀도 사천 원입니다. 요쪽 거 보여드릴게요. 안 나오겠답니다. 자, 이 모닝듀를 사천 원에 십 센티미터 풀분이 넘쳐납니다. 이 모닝듀 두 개 나와 있습니다. 사천 원에 이렇게 이렇게 올려놔야 돼. 이렇게 이렇게 사천 원. 이거 다 떨어뜨려. 요 밑에가 막 저기 청옥이 있어가지고 이런 거 막 이렇게 다 떨어뜨렸어 내가.
어쩔 수가 없어. 여기서 촬영을 해야 되니까 안 할 수가 없으니까. 이래서 걸려서 떨어지고 저래서 걸려서 떨어지고. 그리고 여기 보면 블루엘프, 소형 블루엘프입니다. 저희 대형도 있죠. 이 소형, 아이고 세상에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이거 팔천 원입니다. 이 블루엘프 보세요. 밥 보세요. 엄청 많아요. 저희 큰 대품 있죠. 저쪽에 큰 대품 보이시죠? 큰 대품 있는 거. 요, 아, 이거 거기다 보니까 이거는 애기네. 애기 블, 애기 블루엘프네. 팔천 원입니다. <laughs> 요 애기 블루엘프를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펜지 계속 팔았잖아요. 이 펜지예요. 이렇게 목대가 좋답니다. 이거 저기 농장 가서 하나 가져왔답니다. 요거. 어, 너무, 그, 너무 근사하죠. 이거 팔천 원이랍니다. 펜지 이거 하나 있습니다. 득템하세요. 그 들어온 펜지 다 나갔습니다. 저희 세 번째 들어온 펜지가 다 완판됐습니다. 그리고 어머나 이렇게 이뻐. 내가 어제, 어제 저기 보고 그린벨 보고 제가 깜짝 놀랐잖아요. 그렇게 판매를 많이 했는데 잘 자란 거를 작은 애들을 많이 판매했는데 세상에 그, 그 그린벨이 그렇게 멋있게 대품으로 크니 성체가 나오니까 그렇게 멋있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이 펜지 보세요. 음, 대단해요. 이거 하나 있습니다. 득템하세요. 어느 분이 하실지 모르지만 득템하세요. 어, 요거가 팔천 원입니다. 이 펜지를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풍류의 밤, 어마 참 별 이름 다 있네. 새롭다 새롭다 새로운 게 많다 했더니 또 뭐 풍류의 밤이랍니다, 여러분. <laughs> 내가 이 다육이 이름을 말하고도 웃음 나네. 아니 풍류의 밤이랍니다. 요 아이 이름이 참 만 원입니다. 이두입니다. 어, 한번 풍류의 밤을 즐겨보세요. 어느 분이 어느 분이 득템하셔가지고 풍류의 밤, 어, 남이 안 갖고 있는 거, 흔하지 않는 거 갖고 있는 것도요, 음, 나만의 기쁨이에요. 그죠? 어, 다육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그렇잖아요. 에, 나만의, 남들이 안 갖고 있는 거 갖고 있는 그 나만의 기쁨, 그죠? 요 풍류의 밤을 어느 분이 득템하셔가지고 즐겨보세요. 그리고 수련입니다. 아, 이거 수련 참 곱죠. 참 마음에 드네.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 엄청난 대품이에요. 어, 이 수련 저도 많이 키웠어요. 근데 참 고와요. 백분도 있고 색감도 참 이쁘고 이 수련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하나입니다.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바닐라비스 만 원입니다. 이거 안 들어 보일게요. 이렇게 두 개. 무거워요. 팔이. 음, 팔이 무거워서. 음, 요란, 요런 아이들은 꽃대입니다, 여러분. 음, 꽃대는 나올 때 그냥 잠깐 뒀다가 에, 꺾어주시면 돼요. 꽃 보시고 싶으면 보고, 근데 이제 대신 꽃이, 얘네들이 꽃을, 꽃을 피우게 되면은 벌레 생기는 확률이 높아지니까 꽃대를 짜, 자르는 거거든요. 그리고 영양분이 그리 가니까. 근데 보시고 싶으면 보세요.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요 아이 만 원씩입니다. 음, 바닐라비스를 만 원씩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상당히 커요 지금. 그리고 여기 보면 벤바디스 하나 나와 있습니다. 요 아이 만 원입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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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생입니다. 요렇게 아주 저 얼큰이 얼굴 모주 두 개가 엄청나게 크고요. 양쪽으로 자구가 빼꼼히 두 개 나와 있습니다. 사두입니다. 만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누다. 아까 저기 조금 전에 적은 누다 있었죠? 이 큰 누다입니다. 이 아이 만 오천 원입니다. 군생입니다. 굉장히 커요. 이 큰 아이는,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이고요. 아까 이 아이는 오천 원입니다. 누다 요거. 요 누다는 오천 원에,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밀라노. 이 아이는 자밀라노랍니다. 오, 이 자밀라노래요. 나 이거, 이게 처음 올려보는 것 같은데요. 자밀라노. 참 신세대는 모르는 게 많아. 못 보던 게 많아. 참 모르는 게 많은 게 아니라 못 보던 게 참 많아요. 자밀라노 십칠 년 하셨으니까 그럴 수 있겠다. 그죠? 예, 십칠 년 하셨으니까는 뭐 옛날 다육이들 그냥 하나도 안 버리고 잘 이렇게 해 놓으셨으니까. 자밀라노 요 아이 군생을 만 오천 원입니다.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여기 또 안 해놨네. 조금 이따 부를게요. 라즈베리 아이스 군생입니다. 하나 나와 있습니다. 만 원입니다. 삼두입니다. 요렇게 좋다. 참 좋습니다. 그죠? 라즈베리 아이스 만 원입니다. 삼두 군생입니다. 그리고 에일린 여기 아까 조금, 조금 전에 에일린은 적은 거고 사천 원짜리는 한 일 두고 이거는 에일린 삼 두입니다. 얘는 만 원입니다. 이렇게 어휴, 아주 층수가 대단합니다. 이 층수 이렇게 잘라줘도 되고 수형 만들어도 돼요. 이거는 만 원입니다. 에일린. 그리고 마르, 마르쉘, 마르쉘이랍니다. 요 아이. 음, 요 아이 어머, 희한하게 나, 입장이 희한하게 나오네. 이 마르셀도 두 개 나와 있는데요. 요거 있고요. 자, 요거 있습니다. 똑같은 이두인데 입장 끝이 잠깐만요. 저쪽으로 갈게요. 요 입장 끝이 좀 특이해요. 요, 요, 요렇게 해주는 입장 끝이 상당히 특이하게 생겼네. 이렇게 한번 구경해 보세요. 요런 아이를 만 오천 원에, 이 마르셀이랍니다. 마르셀을 만 오천 원에 이렇게 두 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빙산, 이 빙산 두 개 나와 있습니다. 이 빙산, 이 빙산을 칠천 원씩, 빙산 칠천 원씩 갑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빙산 요 아이는 십 센티미터, 요 아이는 요이도 십 센티미터, 요 아이는 좀 묵었어요. 이쪽 거는, 왼쪽 거는 좀 묵었고 요거는 조금 이제 묵어가고 굉장히 오래된 아이들이에요. 이 빙산 칠천 원씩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화이트 라인, 어우, 색깔 이쁘게 들었네. 상당히. 이 화이트 라인입니다. 이 아이 두 개 칠천 원씩 나와 있습니다. 이 아이도 십이 센티미터 정도, 거의 이 아이가 십 센티미터니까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화이트 그린이 촘촘하게 촘촘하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 화이트 그린이 만 원이랍니다. 두수는 셀 수가 없습니다. 이거 보시고 두수는 셀 수 없는 이 아이들을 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세대 다육은 저기가 없습니다.
음, 적심이 아니고 다 자연군생입니다. 요 아이들 상당히 두수 많습니다. 요 아이들 만원씩. 화이트 그린이 두 개 나와 있습니다. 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요 아이, 요 얘는요, <clears throat> 제비미인 금가터. 제비미인이랍니다. 제비미인. 별 이름 다 있다 그랬죠. 아까는 뭐 풍류의 밤이 어, 있지, 어, 있지를 않나, 제비미인이 있지를 않나. <laughs> 어, 대단하다 이름이. 그죠? 미인 종류나 제비미인은 또 처음 들어봐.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저는 처음 들어봅니다. <laughs> 요, 근데 이게요, 자세히 보세요. 어, 금기 있어요. 금기 있어요. 이 아이 상당히 괜찮아요. 이 아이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 블루엘프 하나 있습니다. 요 블루엘프도 한 몸인 것 같아요. 한 몸인 것 같아. 이 아이는 군생입니다. 이 아이 블루엘프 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크라바쭌 만 원입니다. 곱게 물들었습니다. 크라바쭌이 이렇게 물들기까지가 얼마나 세월이 오래된 아이라는 얘기죠. 그죠? 어, 크라바쭌 참 물 안 듭니다. 여러분들도 키워보셔서 알겠지만 보통 물 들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아주 예, 코끝에, 코끝이, 코끝이 아주 아주 샤방샤방 지금 물 들어가고 있어요. 이런 아이를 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 여기 보시면 비안트 같은데 맞네. 어우, 비안트. 오우, 너 비안트 멋있다. 저 이런 대품 비안트 처음 봐요. 솔직히 처음 봐요. 비안트죠. 이렇게, 비안트는 많이 봤거든요. 근데 이렇게 대품으로 비안트 보기는 처음이에요. 가격도 착해요. 만 원이랍니다. 이 아이 만 원입니다. 비안트 두 개 있습니다. 이 아이하고 이 아이하고 두 개 있습니다. 비안트가 만 원씩입니다. 만 원씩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저쪽으로 저 가요. 음, 아까 어떤 거 가격, 어떤 거 이름이 없었는데 또 하나. 아, 여기 있다. 맞다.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올펫. 올펫 보세요. 목대가 이렇게, 이렇게 싱싱하고 좋습니다. 이 올펫을 만 원에. 올펫 만 원입니다. 아, 이제, 에, 지금 겨울인데도 샤방샤방해요 아주. 그러니까 요런 아이들은요, 예, 오래 묵은 아이들이기 때문에요, 물도 빠지지만 쉽게 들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랑하시는 파랑새 같은데 요거 아닌가? 맞네. 여러분이 사랑하시고 제가, 제가 애증의 파랑새라고 그러죠. 두 개 보내고 다시는 안 드린다는. <gasps> 멋있다. 욕심나네. 또 사심 생기네. 요거. 요것도 있습니다. 요거 하나 있습니다. 파랑새 만 원입니다. 근데 파랑새는 이 아이의 특성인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 파랑새 거의 이렇게 치마 입죠. 어, 파랑새가 이렇게 주저앉아 있는 거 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거의 치마 입는 것 같아요. 이 아이의 특성인 것 같아요. 그죠? 요 파랑새를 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올펫도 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사장님! 두 개나 가격 없어요.
그냥 갈 순 없잖아요. 그죠? 그냥 가게, 그, 그냥 가게 내버려 두질 않지. 요, 이거 러우가 이,
그래, 아까 어우 내가 쓰라 그랬지, 저것이.
저것이 안 썼어?
사천 원.
어, 이 러우 사천 원이랍니다. 이 러우 군생이 사천 원이고요. 요거가 없어요 또. 요거 이름도 없고, 이름도 없고 가격도 없고. 요거 이름도 없고 가격도 없고.
아, 진짜 그거 이름 모르겠어, 이거.
이름 모르겠어요?
생각이 날 듯 말 듯 하면서, 그래, 응, 그랬나 봐.
그래서 그냥 올려놨네. 그냥 에스피로 하지 뭐. 그럼 가격만 얘기해요. 그럼. 에, 득템 하시라고. 러우 군생입니다. 요 아이 사천 원입니다. 이 러우 군생을 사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요 아이 득템하세요. 요 아이 이름이 생각이 날듯 말듯 해가지고 못 적어놨다요.
이름 모르.
이름 모름. <laughs> 저기 무명이라 했더니 옛날에 어느 분이 무명이라는 처음 들어본다고 하듯이 무명이 있었어 진짜.
무명이 있었어, 언니. 어, 어, 어.
이, 이 다육 이름이.
맞아.
근데 얘는 진짜 이름 모름입니다. 이 이름 모름을 팔천 원이랍니다.
만 원짜리인데 다 팔천 원씩 지금 나온 거야.
잠깐만. 응. 음, 지금 만 원은 다 받아요. 그러니까 지금 시-, 새해니까, 새해니까 저희가 에, 특별히 조금씩 조금씩 가격대를 좀 낮춰서 올려드리는 거예요. 이 이름 모름을 사장님 글씨 좀 봐라. 사장님 글씨 좀 봐. 혼나야 돼. 글씨가 이거 글씨라고 썼냐?
아이, 그래 공부가 되는 거야.
아, 알았어. 아, 이거 말도 잘해.
어. <laughs>
아유 참. 어, 이름 모름입니다. 이거 팔천 원입니다. 득템하세요. 너무 괜찮습니다. 안 가져가면 제가 가져갑니다. 안 팔리면 제가 가져갑니다. 진짜. 근데 차례가 안 오더라고 이상하게. <laughs> 요렇게.
코로나타 색깔로 물들어.
어, 그러니까 콜로라타 그지?
에이.
그런 거 같아. 너무 이쁜데. 어, 이렇게 해서 오늘도 종착역 도착했습니다. 오, 굉장히 생각보다도 생각보다도 저런 막 파랑새 있잖아요. 올펫, 예, 비안트 장난들이 아니네.
목대 장난 아니죠, 언니.
그리고 저는 비안트를 저렇게 큰 걸 본 적이 없어요. 비안트 많이 봤잖아요. 근데 저렇게 큰 대품은 처음 봤어요, 저.
이제 봄 되면 순풍순풍 나올 텐데, 원래.
어, 음, 그러게 이제, 이제, 이제 아주 얘들이 순풍순풍 나오겠지, 자구들이. 어, 이렇게 해서 여러분과 함께한 이십 분이 훌쩍 지나갔습니다. 음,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어, 기대해 주세요. 고맙습니다.